안녕하십니까. 아미넥스 건강TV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대릭김 박사님이 지난 2013년 뉴욕에서 열린 치매 세미나 당시 참가자들과의 질의응답 내용입니다. 질의응답 주요 내용으로는 1. 도네페질 등 치매약은 효과가 있는가? 2. 수면마취로 기억력이 떨어진 경우 기억력 회복에 아미넥스가 도움되나? 3. 아미넥스는 치매 외 다른 기관에도 좋은지? 4. 아미넥스가 파킨슨병 회복에 도움되나? 5. 항암한 사람은 치매 걸릴 확률이 높은가? 6. 아미넥스는 평생 먹어야 하나? 7. 40대에도 아미넥스가 기억력에 도움되나? 8. 아미넥스가 당뇨에도 도움되나? 9. 알파실 먹으면 당뇨약 당장 끊어도 되나? 10. 치매 증상은 모든 연령의 사람에게 생기는가? 11. 아미넥스 먹다가 안 먹으면 어떻게 되나? 12. 좋은 건강보조식품 고르는 방법은 무엇인가? 13. 뇌의 독성 단백질 안 쌓이도록 예방하는 방법은 없는지? 14. 아미넥스가 시신경이 약해진 사람에게도 도움되나? 그럼 대릭김 박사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도네펠즈 치매약을 3개월에 6개월 잡숫고 나면은 그 뒤부터 효과 없다 그러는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의사 선생님 진단인데 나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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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벤다.
나벤다 있죠.
예, 10mg을 예, 하루 2개씩 먹으라고 진짜 그걸 이제 복용하게 했죠, 저희 남편이.
예. 예. 예.
그런데 그것도 효과 없죠?
그것도 효과 없습니다. 지금 의사 처방이 나온 거는 효과가 없어요. 근데 워낙 없으니까 지금 나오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항체를 만들어가지고 면역체를 만들어가지고 고치려고 하는데 그것도 지금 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없어요. 근데 네, 맞습니다. 효과 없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아는 것 중에서는 효과 보는 거 제 거밖에 없어요. 그렇죠. 확실하게 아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질문.
예.
요즘에 전신 마취 말고도 이렇게 내시경이라든가 뭐 그런 위나 뭐 장내시경 할 때 수면 마취를 하고, 예를 들면 스테로이드를 맞을 때도 이렇게 수면 마취를 하는데, 그런 것들도 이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억이라든지 이렇게 뇌 손상이 있는지.
예. 예. 마취하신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기억력이 전부 많이 감소됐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네.
마취제가 주사로 놓게 되면 피를 통해 가지고 몸에 흐르잖아요.
네.
그럼 뇌에 가요.
네.
그러니까 후유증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얼마만큼 있느냐는 이제 개인마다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럼 그 기억 회복을 위해서 예를 들면 지금 권장하시는 약을 복용하는 게 좋은 겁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효과 보신 분들이 계시고요. 요번에 말레이시아에 출장을 갔다 왔을 때 인도네시아에서 비행기 타고 여러분이 오셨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손잡고 너무 감사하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자기가 간증을 하나 하겠대요. 그래서 하라 그랬더니 따님이 교통사고로 당했는데 완전히 혼수 상태에 빠졌다가 깨어났는데 의사가 그랬대요. 6개월 안에 병원을 나갈 생각을 하지 말라고. 급한 거죠. 그래가지고 제 거를 딸한테 줬대요. 근데 병원에서 주려고 그러니까 튜브를 꽂고 있으니까 의사가 보는 앞에서 못 주잖아요. 이상한 거 섞는 것 같으니까. 그래가지고 부부니까 한 명은 망 보고 한 명은 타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음식 안에 섞어가지고 줬대요. 해가지고 회복을 했는데 28일 만에 걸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의사들이 이거는 기적이다. 이거 있을 수 없다. 이분은 알죠. 근데 그게 설명이 돼요. 과학으로 설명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과학적으로 이런 요소 때문에 설명이 됩니다. 설명해 달라 그러니까 설명이 드려서 너무 고맙다고. 근데 뭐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뇌 손상을 입잖아요. 그럼 빨리 손 쓰셔야 돼요. 풍을 맞았다. 그러면 빨리 손 쓰셔야지 돼요. 왜냐하면 뇌신경세포 손상 입으면은 손상 입은 다음에 <clears throat> 열 몇 시간 이후부터는 regeneration Specific agent, 그러니까 진이, 그러니까 유전자가 발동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유전자가 발동이 쭉 올라가요. 그 다음에 한 달 정도 지나면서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다시 원래 상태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오랜 시간 후에 다시 살린다는 거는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근데 막 그게 유전자가 발동될 때 하잖아요. 그러면은 올라와가지고 금방 회복이 돼가지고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푹 맞은 사람이 맞자마자 먹잖아요. 그럼 회복이 엄청 빨라요. 근데 기다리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죄송하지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질문에 이어서 그 약이 이 치매에 좋은데 그 먹게 되면은 다른 어떤 파트나 그런 분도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우선 간을 강화시켜요. 근데 간을 강화시킨다는 게 이렇게 됩니다. 의사 처방약들의 문제가 부작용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근데 부작용 오는 데가 간의 부작용이 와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 중에 간 세포가 가장 강해요. 모든 걸 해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병원에 가지고 간에 문제 있습니다 하면 그거는 중증이에요. 간은 웬만해서는 그 증상이 안 나옵니다. 근데 독이 세가지고 간에 부담이 된 게 나오는 게 이제 사이드 이펙트거든요. 근데 그 반대로 뇌신경세포는 우리 몸에 있는 세포 중에 가장 섬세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음식은 안 먹어도 삽니다. 그죠? 금식도 하니까. 근데 숨을 안 쉬게 되면은 금방 죽어요. 왜? 뇌가 죽기 때문에. 자, 물에 빠지잖아요. 허덕입니다. 그러고 사는 사람들은 몸은 다 활성화가 돼요. 근데 산소 부족으로 뇌는 띵해집니다. 그렇게 뇌가 약해요. 근데 제가 실험해가지고 연구한 거는 이 연약한 뇌신경세포, 그것도 독성이 들어가가지고 죽어가는 뇌신경세포 살리려면은 독성이 없어야지만 돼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만 봐도 부작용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진짜 부작용이 없고 그 대신 간을 활성화시켜주는 게 돼 있어요. 그건 제가 연구한 게 아니고 벌써 50년 전에 선생님들이 연구해가지고 발표해 주신 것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갖다가 씁니다. 이렇게 좋다고. 그래서 활성화시켜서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만요. 한 분이 파킨슨 씨 병에 대해서 말씀을 여쭤보셨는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킨슨 씨 병.
파킨슨병 걸린 사람들이 진전되는 속도는 충분히 줄어드는 것을 제가 알아요. 근데 얼마나 회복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근데 충분히 오래가요. 어느 경우가 있었냐면 한 분이, 그러니까 파킨슨 병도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어떤 병은 걸리면은 1년, 2년 안에 돌아가시는 병이 있어요. 파킨슨 병도 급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여자분이 걸리셨어요. 미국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소문 듣고 오셨어요. 그래서 도와달래요. 파킨슨 병을 가져오니까 제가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어떻게 되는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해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제 진단 나온 게 지금은 간신히 움직이지만 6개월 되면 침대에서 못 일어나고 1년 정도 되면은 이제 돌아가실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진단이 나왔는데 6개월이 지나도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이분이 사업을 하셨는데 자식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업을 다 팔고 6개월 동안 와이프를 데리고 세계를 일주를 했어요. 몇 번을 하고 왔어요. 그래도 걸어 다녀요. 침대에 누워있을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 돈은 많겠다 해가지고 혹시가 난 게 아닌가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했더니 의사들이 보고 놀라더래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게 뭐냐. 우리가 오진한 게 아니냐 해가지고 검사를 다시 했어요. 했더니 병명이 맞아요. 근데 괜찮은 거예요. 야, 이제 불가사의한데 이거는 곧 이렇게 될 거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6개월이 지났는데 또 한 일주일에 한 번 또 했어요. 왔는데도 걸어 다녀요. 그게 2년 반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느 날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래요. 이게 이제는 이게 휠체어에서 못 일어난다 하셔가지고 dose를 올리면 어떠냐 하죠. 부작용 없으면 dose를 올리십시오. 올리고 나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분이 이제는 괜찮다. 안 오셨어요. 자, 보십시다. 몇 년을 벌었죠? 3년 반을 벌었습니다. 그것도 활동을 다 하고 세계 일주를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요. 요거는 봤어요. 이게 파킨슨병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압니다. 근데 얼마 회복한지는 이게 가장 모르겠고 정확하게 찝지 못하겠고, 회복, 그러니까는 혜택을 보시는 분들 많아요. 악화되는 게 저지가 되니까 완전히. 파킨슨 병은 그러니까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파킨슨 병은 alpha synuclein이라고 하는 단백질 때문에 뇌신경세포가 작동을 못하고 죽어가는 거예요. Alpha synuclein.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dopaminergic neuron, 그러니까 우리 움직이는 게 관련된 세포들을 이렇게 그 세포들한테 일어나는 건데, alpha synuclein이 독성이 일으켜가지고 신경세포 죽이는 작용을 막아요. 그거는 알아요. 근데 얼마나 빨리 충분히 회복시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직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아서. 그렇지만은 그거 막는 거 알고 오래 지속해가지고 그러니까 건강하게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서 사신 경우들은 제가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파킨슨병에서. 예. 저 뒤에 먼저 있고 그다음에 할게요. 예.
항암 치료 그 chemo 받은 사람이 이제 앞으로 치매 걸릴 확률이 큰가요?
예. 제가 정보를 좀 더듬어 볼게요. 제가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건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딱 어느 논문이 딱 잡히지를 않네요. 근데 제 생각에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 제품을 박사님께서 만드신 거를요, 먹게 되면 평생 먹어야 되나요?
예. 평생 먹는 게 좋죠. 근데 먹고 안 먹는 거는 개인이 결정하시는 거니까. 어느 분은 많이 회복하시니까 멈춰요. 이 정도면 됐다 그러고 한참 있다가 떨어지는 것 같아 또 드시고 이러신 분들 계시니까 그거는 근데 드셨을 때 어느 정도 회복될 때까지는 드세요. 그러고 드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십시오. 근데 충분히 시간을 주시고 하시면 돼요. 어떤 분은 굉장히 빨리 되니까 효과가. 저기 뒤에 한 분 계셨었어요. 그러니까 먼저 하시고.
제가 원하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아, 그러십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40대 나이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얼마만큼 많이 약을 복용해야 되며 또 이제 웬만큼 이제 올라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
예. 아, 예. 예, 개인이 아세요.
아,
충분히 느끼실 때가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B형이요.
B형은 A형 다음이니까는 괜찮습니다. O형이 좀 느려요.
그러면 개인적으로, 그럼 개인적으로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이제 symptom을 <laughs> 얘기하자면, 이렇게 일을 막 하다 보면은 이제 클라이언트하고 얘기할 때 그쪽에서 전화번호를 줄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제가 그 전화번호를 못 받아 적어요.
가능해질 거예요. 가능해질 겁니다. 아, 진짜로 가능해질 겁니다.
아,
예.
당뇨에도 도움이 되는.
당뇨에 도움되는 거는 다른 게 있습니다. 당뇨 얘기하려면 또 2시간이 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당뇨가 일어나는 원인은 우리가 음식물을 정확한 시간에 올바르게 섭취를 하지 못해가지고 췌장이 overwork를 하던 게 이제는 overwork 하기 싫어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give up을 해가지고 일어나는 게 당뇨예요. 그래서 식생활을 바꾸면서 소식 다식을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금요일날 가르쳐주신 호흡운동 있죠? 그거 하십시오. 소식 다식 하시면서 호흡운동 하시고 해 떨어지면 과일 먹는 거 철저하게 막으시고 탄수화물 줄이시면서 야채 많이 먹으시면서 그렇게 하면서 회복하셔야지 돼. 차근차근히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병원에 가서 진단했을 때 당뇨기가 있습니다 하면은 뭐라 그랬죠? 90%에서 95%의 췌장은 작동을 멈춘 상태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회복하려면은 운동 많이 하시고, 운동하셔야지 됩니다. 첫째가 호흡하시고, 그 다음에 소식 다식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하나 더 해야 될 게 췌장의 세포를 회복시키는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 다른 제품이에요.
근데 치매가 걸릴 400, 예, 그게 있다고 그러셨어요.
치매와는 400%. 예. 예, 그러니까 치매가, 오케이. 당뇨 계신 분들은, 이렇게 계몽시키는 건데, 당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치매에 대해서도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라. 빨리 손을 쓰시라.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뇨도 같이 다스려야 되겠죠, 당연히. 그게 원인이니까. 그러면은 아닙니다. 병원에서 먹는 약은 하루아침 끊으면 큰일 나요. 후유증이 오기 때문에. 근데 서서히 줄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줄이시면서 해야 될 게 소식 다식하면서 몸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거 차근차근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 그 시간이 또 많이 요하니까. 그런데 지금 쉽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거는 호흡하시면서 걷는 거 첫째, 그 다음에 소식 다식, 그 다음에 해 떨어지면은 과일 안 먹고 탄수화물 많이 있는 거 안 드시는 거, 그거만 철저히 하시면서 하시면은 회복이 들어갑니다. 당뇨라는 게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20년, 30년, 40년 학대를 했기 때문에, 혹사를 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니까 이게 올라가야 돼요. 도움을 드리는 건 있습니다. 알파실이라 그래가지고 염증약이 있어요. 뭐 같이 먹으면 혜택은 있죠. 충분히 혜택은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당뇨약은 줄이셔야지 돼요. 당뇨약을 오래 드시다 보면 결국은 인슐린 맞다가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세요. 그거는 정해진 이치입니다. 근데 시킨 대로 하시잖아요. 그러면 인슐린 맞던 사람이 안 맞는 사람을 제가 알아요. 약 먹던 거를 반 이상 줄인 분도 알고, 당뇨약을 아예 끊으신 분들도 알고. 근데 이제 의사한테는 못 가서 그 얘기 못 하죠. 어휴, 약 잘 드시는 것 같네요. 계속 드십시오. 어휴, 정상입니다. 아유, 이렇게 하는데 약은 싸놓죠. 그럼 이제 처방 안 받고, 아니, 처방은 받아 이제 약은 안 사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 여러 분 계세요. 네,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당뇨. 예.
저기 이렇게 말씀을 들어보니까는요, 모든 사람들이 다 치매 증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그 치매 이렇게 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다 가지고 있는데 증상이 어떤 사람은 심하냐, 아니냐, 이런 건가요?
오케이. 2년 전에 논문이 발표된 게 하나 있습니다. 영국에서 발표가 됐어요. 근데 내용이 이거예요.
대부분 사람에게 또 40대 중반의 사람들에게 치매 증상이 있다예요. 40대 중반인 사람은 대체적으로 다 있다. 근데 아직까지 그거를 반박하는 논문이 한 편이 없어요. 그거는 심각한 거죠. 이건 제가 뭐 이거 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했는데 발표가 나왔는데 아무 반박 논문이 없는 거는 인정을 인정해야 돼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치매에 대해서 두려워가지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빨리 인정해가지고 손 쓰시는 게 낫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그럼 초기 증세에도 그거를 먹으면 이렇게 낮을 때까지 있다가 그 다음에 안 먹고 또 먹어야 되고.
예. 예. 안 먹으면 또 다시 천천히 내려가죠. 근데 올라간 게 있으니까 시간은 버는 거죠. 내려가다가 올라오다가 내려가다가 올라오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지만 시간을 보고 보면은 예를 들어서 1년, 5년 후면은 안 먹었을 게 저 밑에 있지만은 아직도 위에서 올라와 있으니까 이거는 번 거죠. 이 시간은 번 거죠. 이해되세요? 그러니까는 뭐 너무 자랑하고 그러는 것 같고 좀 일방적인 것 같은데 제가 논문을 하루에도 이런 거 있으면 계속 봅니다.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아직까지 그러니까는 특 뭐 이게 약간 돌려서 말씀드릴게요. 요즘에 건강보조식품이 무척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근데 또 at the same time 우리는 현대 문명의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뭐냐? 좋다 그러면은 우리가 인터넷 뒤져가지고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알아야 될 게 number one, 무엇을, 아니 그러니까 어떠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어떠한 성분이 우리 몸에 어떻게 들어가서 작용을 하느냐, 그걸 찾을 수가 있어요. 전문가 아니니까 좀 시간 오래 걸릴지 몰라도 찾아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약 쪽에 있는 사람들이 좋은 걸 발견했다 그러면 특허가 제일 먼저 들어가요. 근데 특허도 없이 그냥 무슨 성분인지 무슨 구조인지도 모르고 논문도 없고 그런 거 없는 거를 가지고 따진다 그러면은 어느 건강보호제 제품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진짜냐 아니냐. 근데 사람들은 아, 중국 옛날 길림성의 어느 도사님이 어떻게 해가지고 행걸 가지고 했다 해가지고 뭐 한약재에 섞었다 하면 그냥 좋다 그런다 그렇게 갑니다. 아까 죄송하지만 저기 패키지를 보여주셨어요. 무슨 성분. 그래가지고 내용을 봤습니다. 좋은 거래요. 봤는데 딱 보니까 이게 효능, 무슨 효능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니까 기억을 하는데 내용을 딱 보니까 효능이 나올 수가 없어요. 뭐냐? 한약재 여러 가지 섞어 놓은 다음에 거기다가 다른 약을 탔어요. 100% 개런티 보여요. 저는 전문가니까. 어우, 그렇게 돼요. 만약 그렇게 좋다 그러면 거기에 무슨 화학구조로 가지고 있는 어떠한 성분이 어디서 뽑힌 게 어떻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작용했기 때문에 이런 질병이 낫고 이런 증상 완화가 보여집니다. 나와야 돼요. 논문을 보여달라고 하세요. 특허를 보여달라고 하세요. 그거 대답 안 나오면은 아닙니다. 요즘 사회가 어떤데 뭐 과학 문명 발달 뭐 컴퓨터 막 하는데 써야 될 때를 안 쓰는 것 같아요. 쓰셔야지 돼요. 우리 건강에 대해서 특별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가 제품이 나왔다, 뭐 어쨌다, 좋다 그러면 먼저 치는 게 그거예요. 논문 발표된 거, 특허, 그 다음에 그 메커니즘 다 뒤집니다. 근데 그것도 시원찮게 뭐 푸드 사이언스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 했다 그러면 저 안 믿어요. 근데 코어 사이언스 있죠? 베이직 사이언스 하는 사람 하면은 그러면 깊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 떠요. 그런 거 그렇게 해서 알아요, 저는. 근데 특허 5개에 논문 한 800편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저도 모르는 사람이 막 좋다고 발표해가지고 증명해 주니까 그거는 아직까지 그런 건 없어요. 의사 처방에도 그만큼 논문 증명되어 있는 거 없습니다. 그거 저는 알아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그리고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제가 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 주셔가지고 나눠드리는 거고 그렇게 알아요. 예.
이쪽에서 지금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며칠 동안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요. 정말 또 여러 가지 건강 상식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선생님 말씀하시기에 그 베타 아미노민이라는 독성이 뇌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게 이제 결국 고립이어서 치매에 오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40대 중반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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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이 약을 복용하기 전에 그런 독성들이 뇌에 쌓이지 않도록 저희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한번 설명해 주시고요.
예,
한 가지 더 부탁드리는 거는 그 선생님이 발견하신 그 약이 저희 면역 기능과 그리고 눈에, 그러니까 눈이 시력이 좀 약해지면서 산소호흡이 안 되는 사람들에도 그게 특효가 좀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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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번째 거, 베타 아밀로이드는 어린아이들도 있습니다. 애기들도 있어요. 근데 농도가 굉장히 낮아요. 근데 나이가 들어서 농도가 올라가요. 그리고 50, 60 되면서 숫자가 이거 농도가 확 올라가면서 엉겨붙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한꺼번에 뭐 100만 개, 200만 개가 아니라 500만 개, 1000만 개씩 막 들어가게 합니다. 그래서 치매 증상이 여기 딱 잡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확 줄어들어요. 확 줄어듭니다. 독성이 확 나타나기 때문에. 처음부터 나오는 거를 막지는 못해요. 못 막습니다. 근데 어렸을 때 나오는 그 베타아밀 나오는 거는 우리 면역기관이 macrophage, 그게 백혈구가 다 잡아먹어버려요. 소화시켜버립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 어느 순간부터는 뭐 면역기관이 떨어지면서 그 작용을 제대로 못하니까 이제 쌓이면서 뇌에서 엉겨붙으면서 일어나는 것 같아요. 예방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면역기관 강화시키고 운동 꾸준히 하면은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일어나는 걸 제어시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나이가 완전히 들어가지고 생기는 거는 못 막습니다. 그걸 막을 수 있는 성분들이 지금 논문에 몇 편씩 나오는 것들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제가 효능 검사를 했을 때 시장성을 보고 가능성을 봤을 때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저거 보여주셔가지고 제게 제일 좋아요. 근데 어느 순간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장성도 혼자 있으면은 이게 독불장군 가지고 별로 장사가 안 돼요. 근데 여러 개가 있어요. 비교되면서 하면 서로 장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다 이거 봐가지고 야, 이거 대단하다. 그건 없어요.